사바이디 묵고지비in아시아. 지금은 태국 동북부 이싼 우돈타니입니다. 예, UD타운 왔습니다. 우돈타니에서는 뭐 가장 랜드마크인 야시장 중에서는 랜드마크입니다. 좌측에 여기 이제 다 야시장입니다. 이 야시장에도 보면 다 테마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쪽은 이제 그 재래시장처럼 음식 같은 거 파는 야시장이고, 우측에 여기는 잡화 파는 야시장이고요. 우돈타니에서는 여기 이제 UD타운 쪽, 야시장 쪽, 이쪽이 저녁 시간에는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이쪽에 녹색으로 보이는 이 건물 이쪽이 먹거리 파는 야시장 쪽입니다. 반대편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뭐 잡화 옷 같은 거 파는 야시장 쪽이고요. 여기가 이제 기차역입니다. 우돈타니 기차역. 이쪽으로 보이면 좌측에는 이제 여기 이제 식당가, 음식 코너 식당가입니다. 새로 꾸며가지고 엄청 이쁘게 깔끔하게 꾸며놨습니다. UD타운 쪽 이제 주차장인데 이렇게 주차할 곳이 없습니다. 그만큼 요 저녁 시간대는 오늘 이 평일 월요일인데도 이렇게 저녁 시간대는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야시장 쪽, UD타운 쪽. 이쪽이 저녁 시간에는 우돈타니에서 가장 핫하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아까 전에 기차역 우측 편으로는 우돈타니 기차역 우측 편으로는 이렇게 먹거리 파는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우돈타니의 야시장 UD타운이 여기가 다양한 테마가 있습니다. 요런 이제 재래시장이 있고, 그 다음에 좀 현대식스러운 이렇게 깨끗한 그런 식당가도 있고, 이제 저녁 시간이 되니까 사람들이 밥 먹으려고 이제 음식을 사러 오니까 시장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우라망신 선생님은 이 채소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푹 찐 채소. 앞에 이제 우라망신 선생님이 산 음식은 남픽이라는 겁니다. 남픽 팍. 채소를 갖다가 저렇게 이제 팍 삶아 가지고 건강식이죠. 웰빙 음식입니다. 요건 얌집입니다. 얌 샐러드, 태국식 샐러드.
이렇게 음식을 사서, 요건 이제 쏨땀집이죠. 태국식 김치. 음식을 사서 이제 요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음식 산 거 가지고 와서 이래서 먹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는 아무데나 편안한데 이제 앉아서 먹으면 되는 겁니다. 아까 재래시장에서 산 음식들을 여기 가지고 와서 이렇게 이제 편안하게 앉아서 먹으면 되는 겁니다. 장님, 여기가 이제 쏨땀하고 요 생선은 빠닌이라는 겁니다. 이 태국의 돔이죠. 돔, 빠닌. 요쪽이 또 야시장 쪽에 엄청 유명한 이제 생선하고 빠닌이라는 생선하고 땀, 쏨땀 같은 거 파는 집입니다. 이 집이 유명해요. 그 재래시장이 있는 UD타운 야시장에서 반대편에는 이제 KFC가 있습니다. KFC에서 이제 저쪽으로 보면 요게 이제 우돈타니 기차역이시죠. 로파이. 우돈타니 로파이역 기차역입니다. 우돈타니 기차역입니다. 그래서 저기 KFC 방향으로 또 걸어가면 또 자파 같은 거, 이쁜 옷 같은 거 파는 야시장이 있고 또 아주 깔끔한 야시장 거리가 있습니다. 이런 거 이제 KFC 바로 옆에 이렇게 보면 옷 같은 거 파는 야시장 쪽입니다. 여기 이제 오리지널 UD타운 입구죠. UD타운 푸드센터. 요 앞에 보면 음식 코너가 있습니다. 음식 코너. UD타운 음식 코너. UD타운 음식 코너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자파 같은 거 팔고요. 예, 원래 여기도 이 푸드 코너 테이블이 요 앞에 보여드렸던 그 재래시장 있는데 먹는 테이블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번 코로나 때문에 쉬는 기간 한 2달 동안 이제 안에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이쁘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원래 UD타운 랜드마크인데 앞으로 더 유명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네요.
주위에 음식을 파는 거 사가지고 여기서 먹으면 됩니다. 여기서 앉아서. 오, 이렇게 깔끔하게 음악도 막 이래 빵빵하게 울리고 엄청 인테리어를 이쁘게 리모델링 했네요. 오, 저도 밥만 안 먹었으면 여기서 이제 뭐 사가지고 한번 먹고 가고 싶은 그런, 사 먹고 싶은 그런 충동이 느껴질 만큼 아주 이쁘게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เดี๋ยวนี้เขาแบบเหมือนแลกเงินอ่ะเป็น บะการ์ดอ่ะโอ้
카카카. 원래 여기는 이렇게 리모델링 하기 전에는 그냥 개인이 돈을 주고 사서 먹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리모델링 새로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돈을 충전해서, 보통 태국의 백화점 같은 데 보면 백화점의 푸드코너처럼 카드에 돈을 충전을 해서 그 카드로 이렇게 여기 안에서 사 먹는 겁니다. 예, 그런 식으로 바뀌었네요. 원래 인테리어 하기 전에는 그냥 개인이 각자 그냥 돈 내고 먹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근데 새롭게 인테리어 하면서 카드에 돈을 넣어서 사 먹고 그 다음에 남는 돈은 여기 갖다 주면 환불을 받는 시스템입니다. 엄청 이쁘게 인테리어 됐네요. 예, 이제 유디타운의 푸드 코너를 지나치면 요렇게 이제 좀 아주 레스토랑 골목이 나옵니다. 좀 체인점 같은 그런 아주 깔끔한 인테리어 같은 그런 식당가가 나옵니다. 요렇게 이제 아주 인테리어가 이쁜 그런 식당가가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좀 재즈 음악 나오는 와인바입니다. 와인바. 그래서 여기 우돈타니의 야시장 유디타운 여기는 테마가 다양합니다. 요 앞에 보여드렸던 야시장 골목도 있고, 금방 이제 음식 푸드 코너도 있고, 요런 이제 아주 깔끔한 체인점 같은 이런 식당들, 레스토랑이 모여있는 이런 골목도 있고 그렇습니다. 유디타운에서 깔끔한 푸드 레스토랑이 모여있는 골목입니다. 이렇게 이제 아주 시설 좋은 체인점 같은 이런 MK 스키도 있고 이런 데도 있습니다. 이렇게 또 중간중간에 보면 또 태국의 야시장은 뭐니뭐니 해도 음식입니다. 이렇게 음식 파는 또 공간이 있습니다. 요거는 초밥 파는 데고요.
태국의 야시장은 음식이 50%입니다. 또 UD타운 이렇게 걷다 보면 덥지 않습니까? 그럼 이렇게 보면 실내로 연결되어 있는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 안에 보면 실내 안에는 카페도 있고 은행도 있고 텍스코라는 대형 마트도 있습니다. 요거는 약국, 요거는 한전소. 요렇게 이제 텍스코라는 대형 마트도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마트입니다. 대형 마트. 그 태국의 한국의 고추 참치하고 비슷한 게 여기 텍스코에만 있는데 여기 왔는데 그 제품이 없네요. 요거하고 비슷한데 요거는 또 그 맛이 아닙니다. 다른 텍스코에 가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쭉 가다 보면 또 야외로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실내 공간을 지나서 조금만 더 나가면 이제 요 UD타운 야시장 여기는 이제 끝입니다. 다시 이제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이쪽은 뭐 이런 잡화 같은 거 파는 데는 별로 없고, 이제 뭐 버거킹이라든가 뭐 피자 팔고 이런 깔끔한 그냥 레스토랑이 있는 골목입니다. 이까지 오면 거의 끝입니다. 예. 이까지 오면 UD타운이 거의 마지막입니다. 아까 앞에 나왔던 거기 푸드 코너, 음식 코너 있는 데가 그 우돈타니 야시장 UD타운에서는 가장 거기가 메인입니다. 예, 이제 UD타운 야시장의 끝부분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스타벅스, 우리 또 한국 분들이 좋아하는 스타벅스. 저는 안 사 먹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여기 스타벅스 가격도 한국 가격 똑같습니다. 한 잔이 거의 뭐 5,000원, 6,000원 하죠. 저는 스타벅스를 한 번도 사 먹은 적이 없습니다. 예. 근데 한 번씩 보면 1+1 행사를 합니다. 스타벅스도 있고, 이쪽은 이제 이렇게 비상설 이렇게 시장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쁜 이렇게 음식 파는 데도 있네요.
이렇게 이제 춤도 배우고 이렇게 합니다. <laughs> 오이신이라는 또 유명한 일본식 뷔페 레스토랑도 있고, 저쪽에 보면 한국식 고기 뷔페 식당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저 뒤쪽에 보면 맥도날드도 있고요. 요게 이제 우돈타니 랜드마크 야시장 유디타운에 이제 다 보여드렸습니다. 예, 이제 한 바퀴 다 돌고 이제 우리 집으로 귀가합니다. 여기가 유디타운, 우돈타니 유디타운이 테마가 엄청 다양합니다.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우측에 보이는 요 야시장, 재래시장 같은 야시장, 먹거리 팔고 이런 야시장하고, 요 좌측에 이제 KFC 쪽으로 넘어가면 뭐 자파 같은 거 팔면서 음식 파는 푸드코너, 이렇게 푸드코너를 지나가면 이제 좀 깔끔한 체인점 같은 그런 식당가들, 그렇게 아주 다양한 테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돈타니 야시장 유디타운 여기는 저녁 시간대는 가장 핫한 곳이기 때문에 우돈타니 오시면 저녁 시간에는 꼭 한번 둘러보셔야 될 여행 테마 중에 한 곳입니다. 예, 그래서 다음에 우돈타니 오시면 우돈타니 다양하게 식사도 하시고 쇼핑도 하시고 뭐 술도 한잔하고 뭐 그렇게 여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묵고지비 in 아시아 태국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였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ใจเด้อ. 바이바이.
감사합니다.